어, 안녕하세요. 일반 직장인 신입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. 갱! 갱! 어, 오늘은 이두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늘 해왔던 덤벨을 이용해서 덤벨컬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어, 요즘 들어서 이두 운동은 좀 소홀해지고 있어요. 매 소근육이라고 좀 무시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을 통해서 이두님에게 좀 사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죄송합니다. 최근 들어서 너무 소홀했습니다. 음흠. 아무튼 오늘은 좀 순수한, 좀 순박한 좀 컨셉으로 머리를 좀 내리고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음흠. 머리 세웠던 것보다 좀 순수해 보이지 않습니까? 어, 좀 순수라기보다는 약간 좀 순진. 어, 아무튼 갑니다. 이두 운동. Let's get it. Drop the beat. Alright, come on. 어, 오늘은 좀 easy, easy.
강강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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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보세 뛰어 뛰어보세 뛰어 뛰어보세 뛰어 뛰어보세 뛰어 각기 따라 하고 각기 따라 하고 알 알 뛰어보세 알 알 뛰어보세 강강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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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앙 강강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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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강술래.
어, <clears throat> 오늘도 이두운동 덤벨컬 클리어 했습니다. 예, 예, 예. 음흠. 어, 근데 확실히 이두는, 어, 잠깐만. 너무 좀, 나름 찍으면 그래도 좀 월장 각도로 나와야 되니까. 오케이? 어, 수많은 조명들 지립니다. 오케이? 어, 눈부시네. 그냥 이래저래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낫네. 어, <clears throat> 이두 운동은 그래도 뭔가 주에 지금은 좀 막 한 번씩 할 때도 있고 그러는데 그렇게 많이 막 수행 능력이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십이 킬로그램는 좀 가벼운 거 보니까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이두, 삼두 운동은 어, 챙겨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운동을 오래오래 할 거고 몸을 만들어 나갈 거라면 진짜 팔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으흠. 어, 정지하면 합니다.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. 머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땐 바로 그냥 끝내는 게 답입니다. 예, 그럼 다음 시간에. 예, 백, 백, 백.